자, 우리 성민 어린이부 친구 샬롬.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한번 인사해볼게요. 샬롬 친구야, 반가워. 네. 자, 우리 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먼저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을 고백할 준비가 된 친구들만 하트 해주세요. 하트. 자, 우리 새로운 친구들도 하트 한번 해주세요. 와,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다 같이 고백해 볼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멋지게 신앙 고백을 잘했습니다. 우리 부장 선생님 나오셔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말씀을 이어갈게요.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크리스마스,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고난주간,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고난을 이기신 부활의 날, 오늘 부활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활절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부활, 죄를 사하시고 승리하신 날임을 기억하고 가장 행복한 예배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 있게 하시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로운 친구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행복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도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인가요, 친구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성민 어린이부 새생명 초청잔치. 우리 한 번 더 읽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함성 가장 크고 기쁘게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준비됐죠, 친구들? 준비된 친구들 반짝반짝! 네, 자, 한번 출발해볼게요. 시작! 성민 어린이부 새생명 초청잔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인데, 오늘 새 친구 초청했잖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특별히 어린이 성경에서 쉬운 말씀을 가져왔거든요. 우리 앞에 보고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여 독생자를 주셨다. 이는 누구든지 그 아들을 믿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최고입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자, 우리 옆에 친구한테 사랑의 총알을 딱 쏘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이처럼 너를 사랑하신. 아멘. 자, 오늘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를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성민 어린이부 기쁨의 잔치 처음 놀러온 친구들한테 한번 들려줄 거예요. 우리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가 무엇인지 예상이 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래요? 네, 답은 말하지 말고, 오, 네, 세 명의 친구, 아, 네 명, 다섯 명, 오, 여섯 명, <laughs> 일곱 명. 자, 과연 무엇일지 한번 앞에 볼까요? 짠, 따란! 해님달님 들어봤어요? 해님달님 이야기하는 친구 알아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일까? 자, 따라! 흥부와 놀부 아는 친구. 와, 거의 다 아는데. 자, 과연 세상에서 가장 재밌고 귀한 이야기일까? 따라! <laughs> 아는 친구. 콩쥐팥쥐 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손 내려보세요, 전부 다. 자, 여기 해님 달림, 흥부와 놀부, 콩쥐팥쥐 나왔어요. 자, 그리고 다음 가볼게요.
자, 이 이야기는 다 어떤 이야기죠? 시작! 옛날 이야기 제목입니다. 그런데 오늘 전도사님이 단순히 옛날에 했었던 이야기 들려준다고 했어요? 아니면 어떤 이야기 들려준다고 했어요, 친구들? 큰 소리로 어떤 이야기?
귀한 이야기.
근데 어떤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예요. 자, 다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옛날 이야기 동화책 읽으면 재밌어요? 어때요? 재밌어요? 자, 한 개도 안 읽어본 친구들 이해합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보세요. 세상에서 태어나서 엄청 위대한 일을 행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한 책은 뭐예요, 친구들? 위인전 어때요? 재밌어요? 어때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성경책 들고 있는 친구 한번 들어보세요. 성경책 한번 들어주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그러면 위인전이 너무너무 많은데 알고 있는 위인 한번 이름 대볼까? 누구 있어요? 말해보세요. 누구? 이순신, 네, 딩동댕. 또? 자, 우리 앞에 친구 말해보세요. 세종대왕. 네, 한 명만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세종대왕. <laughs> 서현이 말해보세요.
외국도 돼요?
네, 됩니다.
마틴 루터요.
오, 마틴 루터! 뭐 박수 한번 주세요. 외국. 네, 그런 여러 위인들이 있는데요, 친구들. 그런데 자, 그렇다면 우리 성경책의 주인은 누구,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친구들? 자, 우리 다 같이 말해볼까요? 누굴까요? 누구라고? 따라 누구세요? 우리 예수님이세요. 오늘 전도사님이 자, 우리 여기 앞에 있는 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성경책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친구들 여기까지 왔는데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는 1번 이순신이다. 2번 아까 누구 나왔어요? 세종대왕이다. 3번 마틴 루터다. <laughs> 4번 우리 예수님이다. 정답 뭘까요? 숫자 이제 순서번호 4번. 네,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은 이미 알고 있고 우리 친구들이 옆에 새로운 친구들 많이 데리고 왔는데 그 친구들과 함께 세상에서 가장 귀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짧은 영상으로 가장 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는데 그 영상을 우리 함께 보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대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같이 봐주세요. 우리 한 선생님 영상 틀어주세요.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는 왕은 고민했었나봐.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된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한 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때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가난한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할 때 저들을 용서하라고 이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던 걸. 그분의 사랑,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인정하나 봐. 그분의 사랑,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뒤에 불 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세상에서 가장 귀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자, 우리 새로운 친구들과 또 우리 성민 어린이부 친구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사님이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영상 속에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자, 모두 기도손 해보세요. 예쁘게 기도손. 네. 자, 그리고 눈 감고요. 우리 전도사님을 따라서 고백해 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에게 가장 귀한 이야기로 살아계신 생명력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들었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내 옆에 친구가 꼭 기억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우리를 만나주세요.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말해볼게요. 애찬식. 한 번 더 애찬식. 우리 애찬식이라는 걸 할 텐데, 친구들 애찬은 뭐냐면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게 애찬이에요. 애찬이 뭐라고요, 친구들? 맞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멋져요. 자, 우리 친구들 손에 들려진 떡이 있죠? 빵이 있죠? 한번 들어볼래요? 네. 오늘 이거를 나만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옆에 친구나 선생님, 우리 마음에 조금 감동이 오는, 저 친구 조금 힘들어 보이네? 저 친구랑 얘기 많이 못 해봤는데, 우리 선생님한테 갖다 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면 지금 우리 자유롭게 내가 반은 내가 먹고 반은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번 일어나 볼까요? 자, 전체 일어서서 이 시간에 부끄러워하지 말고 찾아가서 내가 먼저 받은 사랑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런데 나눠줄 때 그 친구에게 축복해주고 싶은 말, 기도해주고 싶은 말을 한 가지 마음속에 딱 생각하고 찾아가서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면서 입에 넣어주면서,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 친구야, 너랑 더 친해지고 싶어. 예수님이 너를 위해 부활하셨대. 이렇게 축복의 말을 하면서 이렇게 우리 돌아다니면서 빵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찾아가 보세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냥 주면 안 되고 축복의 말 하면서 우리 찾아가 봅시다.
자, 친구 이름 불러가면서 친구야, 예수님이 너를 위해 이 땅에 오셨대. 친구야, 너를 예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신대. 우리 사랑을 나눠 먹자. 이렇게 축복해주고 우리 선생님들께도 가서 선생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해주면서 우리 나누도록 할게요.